여러분, 빠끄! <laughs> 오늘은 육늘은 칠늘은 제가 텐션이 굉장히 로션인 상황인데요. 겨울이 성큼, 아빠 겨드랑이는 시큼 이렇게 다가왔잖아요. 윈터를 번역하자면 win, win은 이기다, 털, 털은 털, 윈터, 이겼다 털이, 겨울엔 털이 이기죠. 이라경의 윈터 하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끄! 첫 번째, 요즘 학생들 사이에서 인싸, 똥싸, 오줌싸, 인싸템 요 양털애기 후리스입니다. 색깔도 푸들 강아지처럼 이렇게 푸들푸들하게 생겼고 저는 아이 보리차 색깔. 이렇게 지퍼를 올려주면 인싸, 똥싸, 설사싸, 오줌싸 다 싸는 그런 인싸템. 똥꼬 끼임을 방지할 수 있도록 저는 항상 이렇게 궁둥이를 덮어주고요. 푸들 같은 제가 입으니까 대형견이 됐는데요. 그 다음 꽂히면은 막 쟁여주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양털애기 후리스를 하나 더. 이것도 역시 똥꼬 끼임 방지를 위해서 똥꼬를 덮어주는 이런 후리후리한 핏과 방금 겨울잠에서 깬 곰탱이 룩이에요. 사나운 백두산의 곰탱이, 꾸안꾸 그런 느낌 딱! 그 다음 또 이 양털애기 조끼. 제가 강아지를 정말 키우고 싶은데 저희 어머니께서 털 알레르기가 있어서 강아지를 못 키우거든요. 이 강아지는 키우고 싶어서 감히 한번 데리고 왔어요. 입으면 저는 항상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야 돼요. 머니는 없지만 귀여운 강아지. 고다음 잠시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이 제품은 다 서울스토어에서 주문을 한 제품들이거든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시는 옷이 있다면 서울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실 때 친구 할인 코드에 라블리 세 글자만 입력하시면 추가 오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니까 참고해주세요. 끝! 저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라경이 픽한 그 두 번째 옷 하울 함께 보러 가실까요? 뿅! 모자의 반대말은 부녀. 이건 진짜 노벨상 받을만하다 진짜. 딱 겨울에 겨드랑이 밑에 붕어빵 천 원어치 딱 껴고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면 좋아요 오십 개 거뜬히 박힐 그런 모자. 이거 여러분 양면이거든요. 양면 색종이가 아니라 저 같은 양털에게 꽂힌 사람이라면 이렇게 또 뒤집어 까서 또 다른 묘미를 느낄 수 있다는 점. 또 제가 요새는 베이지에 꽂혀버렸지 뭐야. 베이지 나이키 아주 십자수를 잘 박아놨더라고요. 그 다음 여러분 제가 요새 또 목티에 꽂혀버렸지 뭐야. 손을 이렇게 꽂을 수 있는 이게 워머라는 거거든요. 해머가 아니라 워머라는 건데 손을 이렇게 끼울 수 있는 이렇게 시티 브리즈 딱이고 딱딱딱 손금 방지 느낌. 누군가 나의 손금을 보고 나의 인생을 결정지으려 할 땐 이 옷을 입어보세요. 아무도 나의 인생을 결정지을 수 없어요. 요새는 또 이렇게 손을 끼는 게 유행, 은행. 은행은 역시 국민은행. 너무 이렇게 가볍게 접어버리면 초등학교 등교할 때 어머니께서 굉장히 신경 써주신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요새는 신경 쓴 느낌이 아니라 꾸안꾸 느낌이 먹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냅둬버려요, 그냥. 레이디 볼륨이라는 게 있는데 겨울잠 자는 곰탱이를 위해 꽂혀가지고 딱 똥꼬 방지를 위해서 또 역시나 횡단보도에 이제 신호등 파란불일 때 손 들 때 살짝 손 들 때 이런 느낌. 뭔 느낌인지 아시죠?
그 다음은 이 모델이 입었을 때 핏이 굉장히 이쁘길래 저도 저 핏을 감안하고 샀는데 그분은 모델이었지 뭐예요. 저는 돼지인데 말이에요. 제가 입으니까 이렇게 알토맨이 되어버린 그런 옷인데 그 약간 밤식빵 느낌의 그런 그렇다고 뜯어먹으면 안 돼요. 역시나 이 엣지. 그리고 네, 제가 또 여러분 오버를 잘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버핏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팔을 걷어서 이렇게 입어도 되고 남심 자극 심쿵 패션. 아, 장구 귀찮아. 뜨거운 가슴에 이런 느낌 알죠? 약간 이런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이런 느낌 알죠? 안녕. 줄무늬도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이 바지가 너무 질리니까 바지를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바지가 핏이 진짜 이쁘더라고요. 어, 이런 골덴 바지 스타일. 이런 스타일. 바지가 엄청 편해요. 여러분들이 또 전신샷을 궁금해하니까 이 발가락 끝 포인트 엣지 아시죠? 이렇게. 그 다음 바지는 이런 포인트가 있는 이런 바지고 이게 블랙핑크의 지수님이 공항 패션을 입었던 그런 바지거든요. 이 바지가 품절이 되고 제일 큰 라지 사이즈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오면은 내가 세탁소에 맡겨서 허리를 줄여 입어야겠다 생각을 했죠. 근데 입어봤어요. 아주 꽉 맞아요. 세탁소 갈 일이 줄었어요. 멋있게 이렇게 키가 거의 한 백구십 정도 돼 보이죠? 그 다음에 이제 가디건을 한번 또 입어볼게요. 오버핏으로 하나 주문을 했고 갈라진 하트! 이게 여러분 잘 보세요. 이게 하트가 여기 갈라졌잖아요. 손을 이렇게 가리고 놀라지 마세요. 싹 빼주면 하트가 그대로예요. 붙거나 그러지 않아요. 후드티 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이렇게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꿀 후드티를 알려줘가지고 또 나중에 여러분들이 다 이것만 사가지고 학교에 이 옷이 인싸템이 되는 건 아니겠죠? 바지랑 보면 이런 느낌. 그 다음은 애쉬 그레이 컬러. 뭔가 좀 저는 이렇게 낙낙하게 입는 게 조금 더 괜찮더라고요. 낙낙하게. 낙낙낙낙 마이더. 요 원피스. 너무 제가 박시한 것만 고집하다가 투피스가 아니라 원피스거든요. 전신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이렇게 오빠 나요, 아빠 나요, 아 엄마 나요. 옷 정리를 여러분 제가 아주 이렇게 야심차게 다 해놨습니다. 주위에 꼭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내가 옷을 입으면 그 옷 개별로다. 헌옷 수거함에서 주워왔냐, 줘도 안 입는다, 뭐 이렇게 빠베이처럼 베베 꼬여서 완전 비꼬는 그런 시비 거는 그런 에이비 시비 거는 그런 사람들이 주위에 한 명씩은 꼭 있단 말이에요. 뭐 없으면 다행이지만 어떻게 입던 내 맘이고 내 알바고 내 사정이니까 그런 사람들 눈치 보지 말고 또치 보지 말고 나 입고 싶은 거 다 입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옷 고르는 거는 내 알바고 내 맘이고 내 사정이니까 네 사정이 아니잖아요. 내 사정이잖아요. 그렇다고 또 그렇게 내 옷에 대해서 지적하는 사람들이 내 옷을 사주진 않아요. 요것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런 사람들 때문에 여러분들 입고 싶은 옷 못 입지 말고 당당하게 입고 싶은 거 다 입고 스타일도 바꾸고 싶으면 또 이렇게 바꿔봐도 만사 오케이. 영상을 끝으로 오늘 제가 고른 삼백만 원치 옷들 중에서 마음에 드신 옷이 있다면 주문하실 때 친구 할인 코드에 라블리 쳐서 오 퍼센트 할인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아직 배송이 다 안 온 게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조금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먼저 같이 공유했으면 하는 옷을 미리 이렇게 공개를 해봤습니다. 그 밖에 제품들이 또 도착하면 제가 인스타에 또 올려드릴 테니까 아이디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이제 영상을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영상 마무리 어떻게 할까? 영상 마무리. 빠그!